네, 여기는 부춘산 체육공원입니다. 네, 이 부춘산 일대에 체육시설을 또 조성하여서 어, 보니까 테니스도 칠 수 있고요. 또 다양한 체육활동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, 또 요렇게 네, 산책길도 조성하여서 서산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잘 되어 있습니다. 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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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. <laughs> 네, 여기는 이제 야생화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. 네, 한번 감상해 본 것도 <laughs> 좋을 것 같은데 내년 봄쯤에 한번 다시 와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서산 단군전이라고 되어 있어요. 아, 단군이 우리나라의 이제 시조, 네, 그렇게 돼 있잖아요. 단군조선. 그래서 이 삼국유사나 뭐 건국시나 여러 이야기들이 아, 우리가 알고 있지만 여기서는 어, 이런 영정을 봉안하는 그런 것을 서산에 오시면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원래는 다른 곳에 있는 그 단군전 이쪽으로 옮기려고 하다가 그게 안 돼서 그냥 새로 이렇게 천구백육십이 년도인가요? 네, 새로 네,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부춘산 체육공원 그 옆에 이렇게 있으니까요. 물론 <laughs> 문이 잠겨져 있지만 이렇게 한번 둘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저기 밀양 영남루 옆에 가면 청진궁이라고 있어요. 우리나라 시조, 그러니까 나라의 시조가 되는 그 위패를 모시고 있는 그런 곳인데요. 거기도 보면 단군이 있죠. 단군 위패가. 여기서는 단군전이라고 해서 서산 일대에서 어, 이 역사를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.